새우가 펄떡펄떡 뛴다. 벌떡 벌떡 벌떡. 우와. 걔 살았다, 그지?
23,000원씩.
그지? 바닥바닥거리지? 턱턱 뛰었지? 엄마 싸게 줄게. 5kg 만 원이니까 5kg 만 원. 어우, 전어가 진짜 맛있게 구워진다. 아유, 앞에 왔어, 지금. 달라고. 안 온다, 안 온다. 무서워, 무서워, 지금. 됐다! 어딘지 몰라, 지금 쟤 바보야.
와,
우와. 왔어, 왔어, 왔어?
아.
먹었어? 얘네는 완전 파티다, 완전 파티.
이렇게 생선을 진짜 생선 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?
에헤이.
먹었어. 아, 먹었다.
파티, 파티.
여기 있어.
생선 파티.
아빠, 얘 진짜 짱이다.
아무나 줘봐.
얘 한번 줘볼까?
걔 먹을 것 같아.
아, 이거 진짜 짱이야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
누가 먹냐?
왜 안 오니? 오, 먹었어.
오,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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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
와, 진짜. 야, 야,
던져.
야, 야! 아, 이 녀석은 나 동창인 줄 알아.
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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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이게 원래 철로였다고, 철로. 옆에는 봐봐, 옆에는 바다잖아, 이제.
저기 빠지면 죽어, 사람.
죽지.
아빠, 여기보다 더 높. 아빠, 여기 나무로 만드는 거야?
응? 응? 자, 올해도 기다리셨네요. 짜장면. 아빠는 삼선 짬뽕. 너는
백년짜장.
백년짜장. 엄마는
탕수육.
탕수육?
아니야.
김진.
김치 뭐 먹을래?
짜장면.
짜장면.
그냥 짜장면.
어머니 뭐 드세요?
하얀 짜장.
짜장면. 나만 삼선 짬뽕. 하늘하늘 등에 달린 저거 뭐라, 수술. 수술이 하늘하늘 거려요. 김혜인 어린이 기분이 어떤가요? 왜 좋아요? 여기가 어디죠? 중국집 짜장면 먹을 생각에 기분이 좋아요.
오,
불이 타고 있다. 그지?
불꽃놀이 하는 것 같아.
불꽃놀이?
가까이 가면 튈 수 있습니다.
가까이 안 가도 되지. 줌을 땡기면 되지. 여기서 이제 만두를 굽는 거야.